21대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후보자들은 마지막까지 유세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특히 유세 현장에서는 선거의 로고송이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민들은 이 로고송들을 다 기억하고 있을까요? 충무로역 앞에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3초만 들려드릴 테니까 어떤 곡인지 한번. 네, 4명의 대통령 중에 어떤 대통령의 선거송이었는지.
DOC와 춤을. 모르겠는데. 이명박? 아니에요? 누구지? 김대중?
어떤 곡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네, 한번 찍어주세요. 아, 아닙니다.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
노래 제목 맞춰보세요. 4명의 대통령 중에 어떤 로고송인지.
텐데 사람들로 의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어떤 곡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대통령의 선거송이었는지. 네.
난 참 바보처럼
어떤 곡인지 한번 맞춰보시면 돼요.
트와이스.
어떤 대통령의 곡이었는지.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